네, 4쿼터.
다시 이제 4쿼터 시작합니다. 지금 SYBC가 완전 달라졌어요, 지금.
아까 1쿼터랑 비교하면 완전 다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죠.
전반전이 다른 팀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지금 힘을 내주고 있습니다. 누구 하나의 역할보다 모두가 지금 잘해주고 있어요. 자, 정지강 끊어주고.
한 명이 잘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예, 5명이 지금 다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자, 정지강 쪽으로 좀 밀어주는데. 정지강 좀 무리한데요? 아, 이런 잔파울은 필요 없는데, 아쉽습니다.
이거는
근데 정지강 지금 공격의 지금 자체가 너무 지금 굳어있네요.
이거 다음 경기가 아울스랑 첫 번째 경기 누가
드디어 아울스 경기가 나오죠. 우리 1경기? 슬로우.
슬로우랑 경기. 아, 이거도 재밌을 것 같아요. 사실 뭐 어느 팀의 우위를 점칠 수는 없지만. 고강훈,
그러면 클릭이 안 돼서 소리가 안 나왔네.
야, 최기웅.
앞 경기들 승패 좀 쭉 적어주세요라고 하는데 조금만 이따 제가 적어드리겠습니다.
메모장에 좋은 거 있을 거예요. 아, 파울. 네, 선수 교체죠. 서비어.
자, 선수 교체 있습니다. 이게 아시면 아시겠죠? 노트북 클릭이 잘 안 돼가지고 방금 마이크가 꺼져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지금 동점 상황에서 자, 볼 한번 교체하고
자, 지금 잘 들리시죠? 시청하시는 분들 잘 들리시죠? 네.
들린다고 확인이 돼서 수비 좋아요, 김도우.
오!
자, 이거는 트래블링입니다.
야, 김도우 선수 안 밀리네요.
김도우 선수 그리고 강창모 선수가 언더를 쏘는데 김도우 선수가 wingspan이랑 키가 되기 때문에 언더는 걸립니다.
김도우 선수 안 밀려요. 사실 예, 다른 작은 센터들한테 먹힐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여기서의 레벨, 좋아요.
아, 무리해요, 무리해요.
좋은 스타트.
나와야죠, 나와야죠.
나와야죠.
아,
왜 고집하나요? 문명대 선수 아쉬웠습니다. 자, 정재 선수.
또 나오 입장에서 고강훈 선수 나가면 또 외곽에서 슛 책임져줄 수가 없단 말이죠. 왜냐면 또 지금 박상하 선수도 슛이 안 터지고 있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SYBC 공격으로 지금 진행하겠습니다. 홍인호는 치질 못하네요. 홍인호, 이영교.
워낙 중요한 앞선 자원들이기 때문에.
자, 이거는 트래블링입니다.
아,
홍인호 선수 안일하게 생각했네요.
서비어, 서비어.
자, 황찬 선수 들어오고 강창호 선수가 잠깐 쉬게 되네요.
아, 강창모 선수를 빼주죠.
아마 체력 안배 때문에 잠깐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아, 아직 4쿼터 시간이 많이 남았어요.
네, 잠깐 경기는 소강 상태인데 일단 NAO 고강호 선수가 지금 4파울. 자, 조금 무리한 공격들이 많았는데, 아, 수비 좋았어요.
밀어야죠, 밀어야죠.
자, 이건 가야죠.
아, 너무 너무 깊숙이 들어.
안 보여요. 저렇게 되면은 바로.
다시 뛰세요?
자, 오더그,
이거는
자, 유는 아니라는 파울이 나왔습니다. 오도근 선수가 어떻게든 스틸하려고 공을 뻗은 게 뒤에서 공 감기는 것처럼 보여요, 지금.
보여질 수가 있었는데,
좀 위험한 파울인데 아마 저쪽이 아니고 중간쯤에서 나왔으면 유가 불렸어도
네, 흥분할 필요 없죠. 지금 뭐 심판 세 분이서 합의를 하는데,
유 파울이 됐네요. 아, 아쉽습니다. SYBC.
서비스입니다. 서비요.
자, 정지강이 들어오고, 자, 어차피 유 파울이니까 지금 SYBC 벤치에서는 전체 작전으로 작전 타임식으로 한번 다시 콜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다시 수비하고 들어가도 1대1 하잖아. 수비부터 다시 해.
자, 잘 튀고. 자, 이번에 들어갔습니다.
자, 2번 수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여기서 먹혀버리면은 나오는 다시 벌릴 수 있는 입장이 되기 때문에.
거기에 지금 SYBC가 10점 차에서 지금 다 따라왔었는데 기세가 좀 꺾이고 있어요. 최규. 아, 나가면서 서로 컨택이 있었고,
파울을 했는데 또 되려 맞은 것 같아요. 이영교 선수.
네, 파울을,
얼굴 눈 맞은 것 같은데. 눈.
네, 이영규 선수가 지금 많이 고통을 호소하고 있고,
아, 많이 아파하는데요.
스틸을 하는 과정에서 뿌리치다가 얼굴 쪽을 가격당한 것 같습니다.
상태 한번 보자.
이게 또 경기 도중에 눈을 맞으면 또 잠깐 동안 또 안 보이거나 또 힘들 수가 있기 때문에 얼굴 조심해야 돼요.
항상 얼굴 쪽은 조심을 해야 됩니다.
피나 피? 재민이 들어가.
자, 이영규 선수가 일단은 잠깐 빠져야 되는 상황이고,
피가 나나요?
피나? 어디 봐봐.
피부가 잠깐
이상재 감독님 물 마시고 다시 들어가라네요.
물 마시고 다시 들어. 이재민 선수가 잠깐 이제 이영규 선수의 체력 안배를 해주러 잠깐 나왔습니다. 의정부의 작은 거인 호민호 화이팅.
성훈아.
네. 자, 잠깐 좀 다운되어 있는데 다시 한번 봐야겠습니다. 경기 시간 아직 많이 남았어요. 근데 이제 네, 양팀 다 파울은 지금 많은 상황입니다.
4분 52초 남았기 때문에.
안 들어가도 던져야 돼.
정영훈?
이렇게
뭔데요?
저거리에서?
아!
아, 좀 큰 3점이 나왔네요.
야, 정영훈 선수가 슛거리가 긴 편이긴 한데,
간만에 뭔가 NAO를 시원하게 해준 3점이 나왔습니다. 강창모. 아, 저거는 안 통하죠, 지금.
강창모 선수가 좀 붕 떠있는 느낌이 있어요, 지금.
고강훈 석점! 정영훈의 라이트. 자, 이렇게 되면 SYBC 다부터 팀 파울입니다.
비교적 좀 빠른 시간 내에 팀 파울이 걸렸는데, 지금 4분이 넘게 남았거든요.
파울이 맞으면, 네, SYBC는 다음부터 팀 파울입니다.
서비였어. 서브할게요. 창모, 창모. 재민이.
자, 다시 들어가게 되고.
야, 멈춰서 뒤를 봐야지 앞에만 봐. 이씨.
자,
흐름이 나우 쪽으로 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자꾸 이렇게 경기를 하면은.
네, 라인이 확 바뀌었죠. 이렇게 되면 김도우를 제어할 수 있는 선수가 너무 없거든요.
없죠.
태규 비어있는데요, 밑에. 자, NAO 지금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김도우 선수가 시야가 좋은 선수는 아니기 때문에.
와, 태규. 자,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천천히, 천천히 해야죠.
받아줘야죠.
천천히. 이영규 올리겠죠? 석점!
야!
이영규!
부활의 3점포.
감독님이 올려라고 했을 때 바로 올려서 넣어준 선수예요, 지금.
이영재 선수도 슛이 좋기 때문에 비어있으면 빨빨 쏴야 돼요.
아, 이영규 선수 대단하네요. 자, 비었는데.
최기욱.
와, 김도우! 자, 리바운드를 뜯어갔어요. 와, 대단합니다.
이게 거의 머리 위에서 잡아채버리기 때문에.
KBL의 김종규, 아니, 동아리 농구방의 김종규.
어? 여기 앉아, 앉아. 아직 아니야. 전영이.
자, 황철현 선수 빠지고 다시 한번 빅 라인업으로 3big으로 바뀌었습니다.
야, 다 잡아고 이렇게 주냐? 어? 확 안 하는데 주면 어떡해, 이씨.
자, 방금 상황에서 이제 높이를 다시 보강하기 위해서 강창모 선수가 잠깐 쉬고 나왔습니다.
어떡하나, 이씨. 아유, 제발 들어가지 마라, 제발.
자, 잘 틀고.
제발 들어가지 마라, 씨.
센데? 아.
분위기를 가져올 만한 뭔가가 필요해요.
아니, NAU가 워낙 잘해서 업셋 일으키기 쉽지가 않아.
<laughs> 자, 김도우 자유투 2구. 자, 이건 들어갔습니다. 현재 2점 차.
자, 김도우 선수가 거의 뭐 리바운드를 머리 위에서 가져갑니다.
김도우 선수 항상 10리바운드는 그냥 거뜬히 하는 것 같아요.
예. 제가 봤을 때 이제 김도우 선수한테 10리바운드는 기록이 아니에요.
그냥 일상인데, 아, 오동은 잡지 말지.
이런 미스가 따라가야 되는 SYBC 입장에서 이런 실책은.
하나하나의 이런 작은 실수들이 이제는 승패의 갈림길에 쓸 텐데 조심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약간 NAO는 그래도 여유가 있죠. 따라잡히고 있어도 약간 느낌 여유가 있는 느낌이에요. 자, 고강훈. 자, 아무것도 아닙니다.
와, 밸런스 보세요.
하체가 다 무너져도 들어가네요.
고강훈 선수가 잘하네요. 슛이 워낙 좋기 때문에.
좀 저평가받고 있는 선수인데 진짜 잘하죠. 자, 오도근. 손이 좀
트래블링성이 있지 않았나요?
파울입니다. Two shot. 오도근 선수도 그 post up skill이 약간 그렇게 세련되진 않네요. 지금 보니까 아무래도 상대가 상대인지라 그럴 수 있지만. 자, SYBC 타임입니다.
SYBC 타임 31대 27.
2분 53초 시간 많이 남았습니다.
네.
3분 남아있습니다. 이제는 하나, 3점 하나, 뭐 자유투 하나가 이제 승부를 가릴 것 같은데 SYBC가 좀 중요할 때마다 하나씩 턴오버를 하는 게 조금 아쉽네요.
터지는
애들은 그냥 뭐 안 들어갈 게 안 들어가는 거였는데 이제 점점 뭐 아까 막 고강훈 선수 이상한 그 학다리 슛처럼 이제 들어갈 것도 막 들어가고 안 들어갈 것도 들어가고 있고.
이상한 짓더라고요. 엘리트신 게 가장 큰 그거.
어?
네.
자, SYBC 감독님이 일가를 들으며 자, 다시 경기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중요한 자유투 오도근. 자, 1구 시도. 아, 자, 1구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주 아예 세버리는데 짧고 긴 거의 문제가 아니라 이건.
아예 방향이 네. 앞 뒤가 문제가 아니라 왼쪽 오른쪽이면 좀 심각한데. 자, 2구입니다.
아이고. 아, 이지 넣어야죠.
넣어줘야죠. 자, goaltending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그물을 당기거나 백보드 판을 치거나 하면은 원래는 인정을 해주긴 합니다. 원래는.
맞아, 영이.
<laughs> 자, 이전에 이제 김도호 선수가 얘기를 하는 거는
이상재 감독님.